이번 주말에는 비 소식 없이 맑은 하늘이 펼쳐지겠습니다. 대신 기온이 다시 오르겠는데요. 서울의 경우 내일 낮 기온은 이십팔 도, 모레는 이십구 도까지 오르면서 오늘보다 사 도에서 오 도 정도 높겠습니다. 다른 대부분 지역도 보통 이맘때 수준으로 덥겠는데요. 내일 대구의 한낮 기온은 삼십 도, 대전과 전주는 이십구 도를 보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습도가 높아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일 아침까지 안개가 끼는 곳이 많겠습니다. 특히 서쪽 지역에서 짙게 나타나겠고요. 낮부터는 안개가 사라지고 볕이 강하게 내리쬐겠습니다. 서해와 남해상에서는 주말 내내 안개가 남아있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 해상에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비 소식이 있는데요. 월요일과 화요일 사이 중부 지역에 예상하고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